조지야, 뭐하노?
고기 나한테 안 매운데?
밥 더 떠올까?
맛있어.
Georgie, it's too hot. Don't.
입 아파서 많이는 못 먹지만
Georgie, just sit down.
응.
맛있어.
Just sit down.
그래? 천천히 먹어.
맛있다. 이거 어디서 사노?
다 간자리나.
맛있어.
야, 뼈 딱 있는 게 딱 진짜 갈비인데.
아빠 맛있어. 더 줘.
그죠?
응.
뼈 있는 걸로.
아니?
뼈 골라내면 되지.
아? 후.
얘는 공주라 가지고.
응.
후, 후, 후. 후. 아빠 후해줘. 왜?
나쁜 아빠야. Here.
응. 밥에도 넣어? 밥에 놔둬? 맛있어?
야, 쿠쿠 밥맛이 진짜 좋다. If we need a 쿠쿠.
살이 좋은 거야.
살이 좋은 거야?
응?
쌀이 비싼 거야.
김치도 맛있죠.
어?
왜 상큼하게 해주네?
배가 고팠는가 봐.
아니, 배가 안 고픈데.
That's for you, George.
어. 겨울 배추라 맛있다. 배추가 맛있어.
멸치 액젓을 넣나?
어?
액젓 넣나? 멸치 액젓?
아, 어, 액젓 들어갔다.
무슨 액젓인데?
멸치.
야, 배가 부른데 계속 들어가네.
난 맛있는데?
아유, 오늘 내 먹는데 많이 먹어라.
마늘.
나도 국물. 젖어 거기.
물?
네. 자라 거기 있다.
아빠 목살.
맛있어? 여기 할머니가 양념을 한 거 아니고 할머니가 직접 손수 들고 오셨어요.
맛있다.
그리고 손수 끓이셨죠. 탕은 먹지 말고요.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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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Georgie, you want some more? This, B, I think.
할머니는 최고.
최고.
아빠도 최고.
아빠도 최고. 오늘 기분 좋아졌어.
엄마도 최고.
조지야, 니 밥 먹다가 뭐 먹거리를 먹고 있노?
응?
야, 고모, 머리.
야, 고모가 어딨노? 고모님 해야지.
이거 이어버리면
고모님 아직도 보여.
이어버리면 버려버리네. 뽀뽀해야지.
할머니 뽀뽀.
안녕해, 저리.
어.
또 짖는데 안 온다. <laughs> 얘 가겠는데 안 오고. 할미 내일 올 거야. 바이바이. 바이바이 해야지.
바이바이.
어, 바이바이.
Bye bye.
왜 내려와? <laughs> 이거 들고 갈까?
가들고 와라. 오.
신났다. 어이, 어이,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지럽다 이제.
저게 뭐가 자노?
<laughs> 그렇게 저런 아를 재우면.
어.
야!
아니. 아, 뭐, 뭐, 지, 지,
그래, 새가 글로 갔어. 온 바닥을 맨발로만.
No, he's playing.
운동이야, 운동. 운동 많이 해, 잠이 온다. 옳지, 으쌰.
Oh, where are we going today?
오늘은 공룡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Ooh.
Kids can see the dinosaur.
Ooh, real dinosaurs?
Yeah.
Is it Jurassic Park?
Yeah.
Yeah.
Dinosaurs steps, kind of.
Following the dinosaur steps.
Yeah.
Oh.
아기 공룡 보고 싶다.
Is that a temple? A round temple?
Oh yeah.
Interesting.
Let's park <laughs> beside the.
Police car.
오.
황금통댕이.
맞네. 오, 진짜 황금이야.
나도 가고 싶어. 놀하고 싶어.
놀고 싶어?
어. 아빠 저기 공룡 있어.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티렉스다.
보자.
티렉스다.
티렉스야? 귀여워.
감사합니다.
여기서 단체 사진 한번 찍으시죠. 이거 정말 멋지게 나와.
아, 진짜요? Let's take a picture here.
Okay.
꽁이요. 우리 할머니. Brachiosaurus, Stegosaurus.
Yeah.
Yeah.
안녕하세요. 잘 보고 있어요, 유튜브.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닙니까? 대구 분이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맨날 항상 영어 자막하고 있으셔가지고 잘 보고 있어요.
네. 아, 네.
혹시 아, 저기구나.
저기, 네.
아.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Whoa.
Wow.
Oh, it moves its arms too.
하나, 둘, 셋. <laughs> Oh my goodness.
Finding fossil.
아유.
이거 아이스크림하고 샀는데.
아유, 안 그러셔도 되는데.
실제로 보니까 아이스크림하고 좀 있는데, 예, 제가 너무 잘 보고 있어서.
아우. 애들이랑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아, 네네, 그러시면 감사하고요. 예.
네, 네. <laughs>
유튜브로만 봤는데, 한 번만 안아봐도 돼?
조지 안아주세요.
Hug me, hug me. 한 번만, 한 번만.
안아주세요. <laughs> 낯선갑다.
<laughs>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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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시간 뺏어도 될지 모르겠네요.
아유, 괜찮아요.
예.
이 경찰 아저씨가 아이스크림 사주셨대. 감사합니다 해요. 감사합니다.
아, 잘 먹어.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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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일어나죠.
네.
감사합니다. 예, 즐거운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Wow. He bought for everyone.
Yeah.
How nice.
Okay.
아까 그 경찰 아저씨가 사주신 거야, 알겠지?
응, 나 맛있을 거야.
아까 경찰 아저씨가 사주신 거야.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어요.
Okay.
Wow, George got a big chunk one.
경찰 아저씨가 동건이 영상 본다고.
맛있어요?
응.
Ah.
감사합니다, 경찰 아저씨. So he was looking for one guy missing here.
We're looking for someone?
Yeah, he was missing one guy.
Oh, they found him?
Yeah.
Good. Georgie, is it too hard for you? No, he's working on it.
Yeah. <laughs>
아, 이거 다야, 다. 여기까지.
엄마는 절에 있으니까 진짜 화서 발굴하면서. <laughs>
맞네. 조지, 그 퍼다 나르지 말고. 나뭇잎. <laughs> 됐다, 됐다.
그냥 natural.
So there was real dinosaur 다른 여자.
15?
이거 말이 안 되는데. 40,
Ah, 40's no problem.
30.
You're 40 now. It's okay.
I stuck.
Yeah. He's going to be 40 in a few months.
Yeah.
Yeah.
Pretty good. 공룡 발자국이랍니다. 공룡 발자국.
오, 맞네. 엄마, 이거 안 먹어.
엄마가 전 대구백화점에 작은 외삼촌을 만나러 왔어요.
그럼 샤브샤브 이거 뭐 필요를 하니까.
예. 어, 샤브샤브.
나무
Yeah. Yeah.
이게
He doesn't like vegetable.
Ah.
He used to like it. <laughs> 많이 먹었어요?
맛있었어요. 하나 더.
하나 더. <laughs>
있어야 됩니까?
네, 저 10살까지는 성인 보호자가 꼭 들어가셔야 됩니다.
Hey, Georgie, come here.
I don't want to go.
Try it. Do it again. Yay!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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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Wow, guys, this thing is huge. Wow. Look at that, that's cute. Can you keep that position? Ah! <laughs> Ah! <laughs> There's mommy. There's George.
여기 너무 좋다. 오늘 재밌었다고 말해, 알았지? 밥도 사주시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얘는 괜찮아요.
시간 내서 내가 한번 놀러 갈게.
네네, 꼭 놀러 오세요. 네.
<laughs> 그래. 언제가 될지 모르겠다만 내가 요즘 열심히 영어 공부하고 있어.
아, 진짜요?
그래.
안 익혀도 이런 맛이야?
이거 이만큼 단지 처음이야.
이렇게 단 게 처음이야?
응.
미국 거는? 한국 게 더 맛있어? 어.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단다. 아이고 엄지도 그러고 아이고. 아유 가거든 그래 공부 잘하고 엄마 아버지 말 잘 듣고 그렇지. 너도 아이고 너도 그러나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뭐 이쁘라 옷도 곱고. 야! 여기는 됐다 그 카로나로 뭐 엎어져도 뭐 다칠 일이 없네.
안 익혀도 이런 맛이야?
민정수
어, <laughs> 이거 이거.
아이고 착하네. 아이고 이게 어?
올 수 없을 것 같은데 올 수 있어.
어? 내조 오나?
올 수 없을 것 같은데 올 수 있으면 좋을 거래.
어허.
Baby, you wanna say bye?
2년 있으면 이래 3학년이가.
응.
그렇지.
응.
어, 그래.
어.
어허.
어.
이건 또 누구야?
Can we go now?
아이고 이쁘다. 어.
안녕히 가세요.
간다고. 어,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 간다고 막 인사를 막 하네.
안녕히 계세요.
어야 어야. 아, 안녕.
조지도. 어.
사랑해요.
할머니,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 사랑한대.
어, 그래. 어, 그래. 조심해서 아들 잘 키우고 또 내 집에 또 오고 그래라. 알았지?
가자.
또 내 집에 또 온나?
네.
어, 아들 한창 어린 거 키우니라고 애 먹는다. 애 먹어도 또 뭐 다 크면 이제 좀 어야 어야.
네, 갈게요.
할머니 안녕.
안녕. 아이고 안녕. 또 언니 이마치 커가지고 오나.
응.
알았어. <laughs>
바이바이.
할머니 바이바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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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Mommy, I like it doing great.